주식농장 지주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 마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은 바로 코미코가 되겠습니다. 네, 반도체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고 나중에 기술적 분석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이천십삼 년 팔월 미코에서, 어, 미코의 세정과 코팅 사업이 물적 분할되어 설립된 기업이 되겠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고가의 반도체 공정 장비 부품을 세, 재생하는 세정과 코팅 사업 부문과 반도체 장비용 부품을 제작하는 세라믹 소재 부품 사업 부문으로 나뉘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하여 미국과 중국, 대만, 싱가포르의 총 다섯 개국의 칩 메이커와 국내외 정비, 에, 장비사를 대상으로 근거리에서 음, 세정과 코팅 및 세라믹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인텔, 그리고 마이크론, 티에스엠씨, 유엠씨, 글로벌, 어, 나머지 기업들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세계 메이저 고객사와 현재 거래 중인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십이일에 나왔던 이슈죠. 과매도 구간 티에스엠씨 타겟 해외 확장 주목 필요란 제목이네요. 주가는 오월 중순까지 미코세라믹스의 성장과 본업 회복을 반영하며 연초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했으나 이후 미코세라믹스의 상장 가능성과 매크로발 투심 위축이 중첩이 되면서 하락했다. 현 주가는 기업 가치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과매도, 과매도 구간으로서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실적은 매출액이 오천육백이십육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은 천삼백칠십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연결 자회사인 미코세라믹스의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미코세라믹스의 성장이 다소 가려졌으나 세정과 코팅 사업에서도 성장이 지속되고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동사의 해외 확장 방향성에 대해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말한 해외 확장 방향성이라는 개념은 자, 티에스엠씨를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일월 삼일에 나왔던 이슈죠. 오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래요. 동사는 전일 장마감 후 오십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다. 에, 기간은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이십오 년 칠월 일일까지로 주간 증권사는 케이비증권이 되겠습니다. 에, 계약 목적은 주가 안정을 위한 주주가치 제고이다. 예, 동사 보시게 되면 실적은, 음, 좀 더 기본적 분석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주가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동사 주가 떨어졌던 배경 아까 말씀한 것처럼 동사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미코세라믹스. 그것도 좀 더 기본적 분석 뒤쪽에 나오겠죠. 미코세라믹스 관련된 상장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실적이 빠져나온다 개념을 했는데 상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떨어졌다는 거죠. 자, 주가는 실적은 이제 좀 더 기본적 분석 보면 아시겠지만은 실적은 좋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떨어진 배경은 뭡니까? 자, 첫 번째 이슈는 자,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삼성전자는 예, 쉽게 말하면 일반 기업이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라고 <laughs> 말씀하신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 지수를, 지수 산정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보면은 자, 선물 같은 경우, 외국 같은 경우는 돈을 벌 때 어떻게 보냐? 물론 에, 환율로 인해 가지고 환차익도 발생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선물 옵션 등의 파생 상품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사고 파는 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삼성전자를 사고 팔면서 그의 자, 코스피 이백 선물 지수를 움직인다 보시면 됐습니다. 쉽게 말하면 파생 상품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사고 판다는 보시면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다른 나라도 그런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에, 에, 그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이 되겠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평균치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피 이백에서, 그러니까 코스피 생각하시게 되면 코스피에서 코스피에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 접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천 종목 중에 단 한 종목밖에 안 되는데 이십 퍼센트 차지합니다. 포지션이 그만큼 차지합니다. 그러면은 자, 에스앤피 오백, 자, 에스앤피 오백에 예를 들면 엔비디아가 있다. 그러면은 엔비디아는 얼마나 차지할까요? 예를 들면 삼성전자처럼 뭐 이십 몇 퍼센트, 십 몇 퍼센트 차지할까요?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에스앤피 오백이면 오백 개 중에 한 종목에 불과한다는 거죠. 시가총액 천조 원짜리나 시가총액 백억 원짜리나 똑같은 가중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가중치 방식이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사고 팔면서 코스피 지수를 움직이고 코스피 이백 선물을 움직인다. 그 파생 상품을 돈을 벌기 위해서 삼성전자 사고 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스피 지수를 에, 에, 주가를 이제 움직인다 보시면 됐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모멘텀, 뭐 에이치비엠 관련된 모멘텀도 있지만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현재 주도적으로 하고 있고 삼성전자 좀 못하고, 그리고 또 나왔던 배경 같은 경우 최근에 좀 삼성전자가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냐면은, 동사도 이제 반도체 주니까 말씀드리는데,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현재 빅베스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빅베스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자, 직역을 하면은, 자, 큰 욕조라는 개념이 됐습니다. 큰 욕조이고, 이걸 의역하게 되면은 쉽게 말하면 묵은 때를 벗어낸다, 묵은 때를 벗겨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묵은 때를 벗겨낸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안 좋은 실적을 선반영해 가지고 주가에, 그러니까 실적에 반영해 버린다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됐습니다. 실적이 안 좋은 실적입니다. 실적이 안 좋은 실적을 현재, 예, 지금은, 지금 실적이 안 좋은 거를 어떻게 하냐? 지금 반영하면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그 실적을 뒤로 미룬다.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안 좋은 걸 다음 분기에 미룬다. 그러면 이제 그걸 전문 용어로 뭐라냐? 분식 회계라고 합니다. 분식 회계라는 건 불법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일 안 좋은 실적을 미리 땡겨와서 미리 땡겨와 가지고 반영한다. 실적이 안 좋은 걸 미리 반영한다는 거죠. 그거는 우리 흔히 빅베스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안 좋은 악재를 미리 노출시킨다. 악재를 노출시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빅베스는 전반적으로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빅베스 생각하시면 되는 게 뭐냐면은 조선주가 그랬었죠. 예전에 조선 실적이 안 좋을 때 어떻습니까? 안 좋은 실적을 미리 반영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실적이 안 좋은 걸 미리 반영하고 나중에 다 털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흑자 전환 됐다는 거죠. 조선업황에서 가장 빨리 먼저 움직인 게 바로 삼성중공업이 이제 실적이 흑자 전환 시작했고요. 맨 마지막에 실적이 안 좋았던 반영된 게 이제 에이치디 현대 미포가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조선업황도 어떻습니까? 빅베스 한 다음에 실적이 좋아지고 현재 조선주 어떻습니까? 날아가고 있는 상태란 거죠. 예. 꼭 그런 것도 아니지만 동사 같은 게 어떻습니까? 실적도 괜찮아요. 단지 삼성전자가 떨어지면서 같이 도매급으로 떨어졌다. 삼성전자 떨어졌던 배경은 물론 실적도 반영이 되지만은 예, 외국인들이 예, 선물 옵션 관련된 파생 상품을 활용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팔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두 가지 겹친 거죠. 실적이 안 좋은 것도 더하기 거기다가 예, 선물 옵션을 확인, 활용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팔았다. 자, 이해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좀 더 기본, 기본적 분석을 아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은 전반적으로 괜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갔는데 나중에 시간 되면 이런 얘기 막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 시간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예, 이 정도에서 멈추고요. 자, 동사 주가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추세는 딱 그랬습니다. 하락 추세를 현재 최근에 돌파했죠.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현재 상승 N자형 패턴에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조정나면서 눌림목 나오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 돌파, 상승 N자형 패턴이 되겠고요. 자, 전거래 됐습니다. 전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이십 일 평균 대비 대량 거래량 터졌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사백삼십사 점 구 퍼센트 대량을 터졌죠. 자, 최근에 보면 어떻죠? 여기가 대량을 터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게 자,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십만 이천이백이십육 주인데, 예, 전거래일 장대 양봉이 나왔던 이 전거래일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사십사만 사천육백십삼 주입니다. 그래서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네 배 이상의 대량을 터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자, 삼만, 예, 삼만 이천사백 원부터 해가지고 예, 대략적으로 삼만 팔천육백 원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 최근에 거기를 돌파하면서 강력한 저항대와 강력한 지지대로 바뀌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게 되면, 예, 장대 양봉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요 구간에 대략적으로 이제 현재 이 저항대로 작용되고 있는데, 이 저항대로 작용돼 대략적으로 위치가 오만 구천삼백 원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하락 추세를 역시 돌파한 상태이고요. 바닥권에서 현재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삼 주 연속 양봉이 났습니다. 이걸 흔히 뭐라고 하죠? 적삼병이라고 하죠. 적삼병. 바닥권에서 적삼병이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제 turnaround 한다. 바닥을 치고 강하게 상승하기 위해서 나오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권에서 적삼병이라는 얘기는 강하게 추세 전환하는, 강하게 상승 전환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현재 오만 팔천 원에서 현재 육만 사천 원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삼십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대 양봉 대량거래 터졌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대략적으로 지지대 위치가 삼만 팔천삼백 원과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현재 사, 아, 사만 이천 원부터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사만 삼천 원 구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삼십 분봉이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사만 팔백 원 구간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자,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 오늘 일 점 구칠 퍼센트 조정 났습니다. 자, 오늘 강한 상승 후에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이 시작이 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인데, 자, 일 차 저항대는 사만 칠천 원, 그 위에 자, 어, 육, 아니, 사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오만 사천 원, 그리고 육만 원, 그리고 육만 사천 원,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팔만 이천 원, 팔만 팔천 원, 구만 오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구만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사만 천 원, 그 밑에 삼만 육천 원과 삼만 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삼십칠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은 순매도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팔만 오천 주 사고 있는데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지금 팔고 있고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기관이 최근에 사면서 주가를 바닥에서 끌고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보험은 최근에 순매수, 투신도 순매수, 투신이 최근에 강하게 사고 있습니다. 투신이 강하게 사면서 주가를 바닥에서 위로 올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죠. 최근에 투신이 강하게 매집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사모펀드와 같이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까지, 보험, 투신, 사모펀드 최근에 사고 있는데 현재 투신의 강한 매집이 현재 포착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현재 금투하고 상업, 연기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동사 같은 경우 일 점 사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죠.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주주 현재 미코가 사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사 년도에 오천이백 원대에서 올해 이십오 년도에 육천백억 원대, 내년 이십육 년도에 육천칠백 원대, 칠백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작년 이십사 년 천이백칠십억 원대에서 올해 천육백이십억, 내년도에 천팔백십억 원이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이십사, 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십삼 년 영업이익 백십억 원대, 사 분기 팔십억 원대 나왔고요. 이십사 년 일 분기 이백칠십억 원대, 이 분기 삼백육십억 원대, 삼 분기 이백구십억 원대 나왔고요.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장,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사 분기 때 팔십이억 원 대비 이십사 년 사 분기 삼백억 원 예상됩니다. 거의 팔, 팔, 이십육, 두 배가 넘는 상황이란 거죠. 상당히 많이 큰 폭으로 성장하다 보시면 되겠고, 일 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 일 분기 이백칠십팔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삼백오십사억 원, 이 분기도 작년 삼백육십구억 원 대비 올해 삼백팔십이억 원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 실적 꾸준히 잘 나올 거 예상되는데 주가는 바닥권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은 백 퍼센트대인데 자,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팔십칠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어, 유보율은 거의 사천 퍼센트에 육박이 되기 때문에 현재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내년 이십육 년도 실적 기준 영업이익률은 이십육, 이십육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이십칠 퍼센트란 거죠. 대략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에, 네 배, 네 배 정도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아, 네 배, 네 배 반 정도 되네요. 거의 다섯 배 가까이, 일반 제조평균 다섯 배 가까이 현재, 예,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배 정도 보시면 돼요. 네 배. 네 배 정도 보시면 되는데, 현재 주가 위치 보면 이피에스 같은 경우 내년 실적 기준으로 팔천팔백구십 원, 비피에스는 사만 이천삼백구십일 원이 됐습니다. 자, 팔천팔백구십 원이니까 구천 원 보시게 되면 현재 사만 이천 원대입니다. 구사 삼십육, 구오 사십오, 피이알 다섯 배가 안 된다는 거, 피이알 네 배대밖에 안 됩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은 대략적으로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 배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 배가 적정 주가 수준인데 피이알 네 배대. 말도 안 되게 저렴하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팔천팔백구십 원 곱하기 스물다섯 배에서 서른 배입니다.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코팅 쪽에서 현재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세정에서 삼십일 점 팔 퍼센트, 나머지 부품에서 이십이 퍼센트 나온 실적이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의 마지막 십이조나 했던 건 이천이십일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미코세라믹스, 자, 반도체 공정용 장비 부품 제작하는 회사 있고요. 그 다음에 에, 전반적으로 계속 반도체 관련된 장비, 세정, 코팅 관련된 장비를 제조하는 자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 정리하겠습니다. 코미코 기술적 분석상입니다. 현재 일봉상으로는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했고요. 상승 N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 일 평균 거래량 대비 전거래일에 사백삼십사 점 구 퍼센트 대량을 터졌습니다. 오늘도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자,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십만 이천여 주인데, 자, 전거래일에 사십사만 주 터지면서 현재 이십 일 평균 거래량의 네 배 이상의 대량으로 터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삼만 이천사백 원에서 삼만 팔천육백 원 구간에 현재 지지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 현재 바닥권에서 적삼병이 나왔습니다. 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자, 예, 패턴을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오만 구천삼백 원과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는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과 됐습니다. 그래서 일 개월 내로 볼 때는 현재 지지대 위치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만 이천사백 원에서 삼만 팔천육백 원은 지지대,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대는 저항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분 같은 경우는 현재 수익 매매, 자, 일주일 단위 매매라 보시면 되겠죠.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삼만 팔천삼백 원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매물대 위치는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구간에 현재 형성되고 있습니다. 삼십 분 봉의 육십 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사만 팔백 원 구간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코미코 오늘 종가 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하고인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 단가 삼만 구천 원대, 평균 매도 단가 삼만 팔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사 년 대비 올해 영업 매출액이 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올해 실적, 내년도 실적 모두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자회사인 미코세라믹스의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동사의 본업에도 상당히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세정이죠. 자, 세종이라 썼는데 세정이 되겠습니다. 오타였네요. 자, 세정과 코팅 사업에 대한 성장이 지속된 상태에서 해외 확장, 여기서 말하는 해외 확장이란 거는 바로 티에스엠씨를 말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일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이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정이 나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조정이 나올 거 좋을 것 같지만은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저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정 나오면 thank you. 예, 상승하면 좀 기다리세요. 예, 강하게 상승했다 그러면 좀 기다리셨다가 눌림목 나올 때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오만 사천 원, 이 차는 육만 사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삼만 육천 원, 이 차는 삼만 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